자, 여러분들, 제가 오늘 가져온 공포게임 바로 Boil Noodles at Night라는 이제 새벽에 라면을 약간 끓여 먹는 그런 컨셉의 공포게임 같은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난 아직 잘 수가 없다. 나 아마 라면을 먹으면은 어, 졸려서 잠을 잘 것이다. 음, 나 주방에 가서 뭐 라면을 가져와라. 자, 일단 주방을 가야겠지. 뭐야, 집에 왜 이렇게 좁냐? Nice. Just one noodle? 이거는 날 배부르게 할 수 없어. 아니, 라면 한 개면 됐지 몇 개를 먹는 거야? 이러니까 살이 찌지 이거. 어, 깜짝이야. 자, 그럼 noodle을 사러 가야 하나? 뭐 이런 데 있을... 야, 변기가 이렇게 앉아서 쓰는 변기. 이게 가정집에 있다고? 말이 안 되네. 불쌍하구만 이거. 자, 일단 그러면 라면을 사러 가야 될 것 같은데. I want to go right. 어? 잠깐, right? 이쪽? 이쪽이겠지? 나 플래시 있다. 나 이런 것 좀 알려주지. F로 켤 수 있다고. 어? 아, 저기가 파는 곳이구나. Nice. <laughs> 뭐야, 이거 편의점도 아니고 약간 복권 파는 그런 데인가? 우리나라로 치면? <laughs> 왁구 봐라. Sir, hi. What do you want to buy? Noodle. 음, noodles? 아니, 새벽에 라면 먹는 사람 처음 봐? 어딨어? 뭐라는 거야? 어! 깜짝이야, 이 새끼 뭐야. 잠깐만. 아니, 그래서 라면 준다는 거야, 만다는 거야, 이거? 어이. 어? 이거 뭐야, 뭐, 목이 돌아가. 무섭네. 아니, 그래서 아까 잘 못 읽었는데 뭐라 나오는 거지? 그냥 가라는 건가? 아니, 몰라. 다른 마트는 없나? 아, 근데 뛰는 키를 안 만들어놨네. 손전등을 만들었으면서. 다시 그럼 집에 돌아가서 오늘은 라면 한 개만 먹자. 내일 사다 먹으면 되지 뭐.
어, 깜짝이야. Boil just one. 어, 어쩔 수 없이 한 개를 끓여야 된다? 그래. 그래, 좀 없는 살림에 이런 것도 좀 아껴야지. 오케이. 어? What? 이상하다. 분명 한 개였는데? Why are there two noodles here? 음... <laughs> 뭔진 모르겠지만 일단 먹자고? 얘 정상이 아니다, 약간. 어, 아, 물을 또 사야 돼. 아이, 물 그냥 여기서 그냥 얻으면 될 것 같은데. 자, 열어봐. 어? 잠깐만. 문이 안 열려, 안 열린다, 이거. 누구 있다. 안 깰 키가 없네. 아, 그냥 화장실에서. 여기 수도꼭지 없나? 없네? 에휴, 그럼 사와야지 또. 아, 내가 처, 처음에 이거 문 단속을 안 해서 그런가? 문을 좀 닫고 가야겠네, 이러면. 이런 디테일이? 그건 아니겠지? 발소리가... 어, 도착. 물. 물 어딨어, 물. 우와! 깜짝이야. 오케이. 음... Friends? Who? The person before. He says you're... 아, 아까 그 사람이 내 친구라고 말을 했다고? 이거 완전 미친놈이네, 이거. I just live alone at home. 난 집에 혼자 살고 있어요. 그리고 난 그 사람이 누군지 몰라요. 너 혼자 살고 있다고? 네. 어, 난 지금 이사 왔어요. 나는 여기 아무도 몰라요. 라는 것 같은데. 낱말은 새가 듣고 반말은 쥐가 듣는다더니 다 듣고 있었네? 네, 오늘부터 친구하면 되지 뭐. 그래, 뭐 몇 살이야? <laughs> 이렇게 어정쩡한 자세로 어정쩡한 위치에 있냐 이거. <laughs> 아니, 살검사. 왠지 나 칼 들고 쫓아올 것 같은데. 느낌적인 느낌 느낌.
아니구만. 나 싸늘하다. 잠깐만, 다 산 거 맞지? 물 샀고 라면 샀고, 그럼 됐지. 냄비 있으니까. 이랬는데 막 갑자기 막 상, 삼각김밥을 안 샀다고 하는 거 아니야? 치즈 안 샀다고 하는 거. 원래 이런 사진이 있었나? <laughs> 취향 봐라 이거. 엄마가 사준 건가? 아, 여기에서 불안... 어! 어! 나 뭐야, 내가 닫은 거였어? 깜짝이야. 와, 난 누가 다, 계속 닫은 줄 알았어. 여기 안에서. 아, 그러니까 내가 한 건, 내가 한 거였네. 자, 일단은 오케이. 어? 아, 잠깐만요. 오호. 도도도도도도도도. 나 약간 꼬들을 좋아하기 때문에 꼬들꼬들하게 공기순환을 딱 야무지게 시키면. 아니, 누구지? 아, 약간 이거 좀 그거 같다. 마이린 티비의 엄마 몰래 라면 끓여 먹기. 어, 추억이다 이거. 원래 몰래 이렇게 새벽에 먹는 라면이 제일 맛있거든. 어, 가. 깜짝이야. 음, 아, 의자에 좀 접시. 아, 의자를 갖고 오라는 것 같은데 큰일 났다. 뭐 나온다. 왜 안 먹어? 아, 맹탕으로 한강으로 끓였네 이거. 아, 이거 맹탕으로. <laughs> 뭐야 이거? 아니, 라면을 저렇게 맛없게 끓일 수도 있는 거였어? 아, 여기. 이거 왜 안 들지? 아니, 이거 왜 안 들어? 뜨거워서 그런가? 아, 뭐야, 사리곰탕이야? <laughs> 아니, 한강라면을 끓여놨네. 아, 빨리. 왜 안 돼? 아니, 이거 어떻게 해야 돼? 나 갑툭튀 나올 것 같은.
어? 아, 라이트. Maybe it's broken? I want to fix it later. 나 고장났으니까 나중에 고치고 싶다? 걔 영어 실력 은근 늘었는데? 음, 좋았다. 아니 근데 라면 언제 먹는 거야? 이거 다 뿐다 이거. 아, 나 꼬들면을 제일 좋아하는데. 나 빨리 먹어. 뭐해. 아니, 안, 앉을 수도 없고. 뭐지? 밖에 나가야 되나? 이런 게임 특 뒤에 뭔가 있음. 어, 깜짝이야. 여기 열리는 줄 알았네. 아니, 뭐 해야 되는 거지? 아니, 가스불. 접시. 아, 접시 맞다. 어, 접시로 먹어야지. 그치. 아, 근데 이거 너무 오래 걸려. 다 불었겠는데? 아, 아니야. 그래도 맛있어. 어? 주스? 아, 그냥 먹는다. 주스를 먹는다. 그래도 먹는 김에 주스 사오자. 음, 음, 어... 아, 노크를 했다고? <clears throat> 그래도 마실 게 있어야지. 아, 자꾸 누구야? 아, 가로등이 하나도 없어. 너무한 거 아니야? 아, 무서워. 나온다. 어, 안에 사람이 없어. 야, 죽었다. 아! 아, 쉣. 어, 뭐라는 거지? 비하인드? 아, 분명 얘가 죽였어. 어, 얘가 죽이고 여기 앉아있네. 잠깐만. 그럼 시체를 어디다가 뒀을 텐데? 아, 그냥 모르는 척하고 주스나 사고 가자, 그냥. 내 할 바 아니야. 못 사. 결론은 내가 시체를 봐야 되는 건데.
아, 왠지 내 집 앞에 시체 있을 것 같아. 공포게임 특. 갑자기 없었던 거 생김. 아, 그래도 라면은 살아있다. 괜찮아. 닫아. <laughs> 누구세요? 니, 뭐하니? 오! What? 아니, 배드 엔딩. 아? 아니, 이거 스토리가 어떻게 되는 거야? 아니, 상점 주인이 갑자기 날 죽이는데? 뭐야? 진짜 어이가 없는 놈이네, 이거. 그 사람은 그럼 착한 사람이었나? 아, 그냥 라면 먹을걸. 라면 먹었으면은 지금 해피엔딩으로 끝났는데. 자, 이렇게 해서 Boil Noodles at Night라는 게임 한번 해봤는데요. 예, 약간 무섭기도 했는데 또 재미도 있었습니다. 다음엔 그럼 더 무서운 공포게임으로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밌었네요.